자, 유닛 14, 10, 아, 19죠. 19 전치사의 목적어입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자, 우리가 내가 계속 강조하는데 이 전치사와 짝꿍은 뭐라고 됐지? 명사라고 했지. 그치? 그래서 얘를 줄여서 전명구라고 하는데, 그죠? 얘를 줄여서 우리가 전명구라고 표현을 통일하자고 했죠. 이 명사를 뭐라고 하냐면 전치사의 목적어라는 표현을 써요. 그 문법 용어로. 근데 뭐 문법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항상 강조했지만 전치사와 짝꿍은 명사라고 이것만 좀, 그죠? 염두에 두면 돼. 그리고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집단은 무슨 역할을 한다 그랬니? 계속 얘기하지만 형용사 역할하고요. 두 번째는 부사 역할을 한다고 했었죠. 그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는 대부분 대명사가 쓰이는데 여기서는 이제 명사구나 명사절이 쓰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야. 명사구나. 그래서 명사구는 계속 얘기하지만 to부정사나 동명사죠. 그죠? 그죠? 나 동명사구인데 또 여기서 to부정사는 쓸 수가 없다. 이거 왜냐하면 전치사 to하고 또 이 혼동되는 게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의문사, 절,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자, 그리고 이제 that절을 원칙적으로 쓸 수 없지만, 그죠? that절을 원칙적으로 쓸 수 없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 전치사와 이 that은 원래 이 쓸 수가 없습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얘는. 근데 in that하고 이제 except that이라고 except that이라고 돼 있죠. 그죠? 이것은 가능하더라. 알겠죠? 그래서 얘는 뭐뭐하는 점에서 또는 뭐뭐라는 것을 외에는 또 뭐뭇을 제외하고는 뭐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또는 뭐뭇을 뭐 제외하고는 뭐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뭐뭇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이제 전치사 플러스 이제 이 that은 전치사와 that은 원래 원칙적으로 쓸 수 없지만 이 두 가지는 외가 발생하더라는 얘기야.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여기서 나올 겁니다. 여기 in that과 여기 있죠. 그죠? 그죠? 여기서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보면 자, 보면 두려워하지 마라라고 됐죠. 전치사니까 뭐가 왔어? 동명사가 왔죠. 그죠? 느리게 성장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단지, 그죠? Stand still. Still이 어떤 뜻이냐면 이게 이제 still이 뭐 가만히 있는, 뭐 정지에 있는 이런 뜻도 있어요. 알겠지? 그래서 stand 다음에, 그죠? stand 다음에 형용사 우리 배웠, 그죠? 기억하자. stand 다음에 형용사 뭐 remain 우리 2형식 때 배웠어. keep, 그죠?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stay 이런 것들 오면 뭐뭇을 유지하다, 뭐뭇 채로 있다 뜻이야. 그지? 그래서 여기 보면 또 전치사기 때문에 동명사 왔고 형용사 왔단 말이야. 예, 형용사입니다, 이거. 그렇죠? 그래서 정지에 있는 것을, 정지에 있는 것을 두려워해라. 그죠? 얘는 뭐뭇을 유지하다, 뭐뭐의 상태로 있다. 그죠? 뭐 상태로 두다 이렇게 해도 되죠. 그죠? 자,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래는, 그죠? depend on은 뭐뭐에 달려있다 뜻이지. 자, 전치사인데 여기에 뭐가 왔습니까? 이게, 그죠? 명사절이 왔죠. 여기서는 명사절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 depend on은 뭐뭇에 달려있다 뜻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96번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좀 주의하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왜냐하면 여기에 내신용으로 이런 게 잘 나와. 이게 to가 전치사 to입니다. 이거 to부정사 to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에 use가 on이 많이 이런 걸 물어본다고. 그러니까 이 딱 착각할 수 있겠죠. 그죠? 딱 착각할 수 있다고 이렇게. 그지? 착각할 수 있다고. 그래서 이런 걸 주의하라고. 어? to가 to부정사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to 다음에 use가 맞나? 이렇게 착각할 수 있는데 그러지 말란 얘기야. 보면 전치사 명사 좀 짧게 끊어볼게요. 이렇게 짧게 끊으면 다 전치사 명사가 왔죠. 그죠? 여기도 보면 전치사 명사, 그죠? 이 동명사도, 그지? 그 다음에 얘도 보면, 그죠? 이런 것도 봐. 그 영어에서 이 문장이 길어진 주범은 얘들이야. 보면 알겠니? 얘도 보면, 그죠? 전치사 명사, 그죠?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뭐 여기도 보면, 그죠? 어딨냐? 이게 전치사 명사, 그죠? 이런 구조로, 그죠? 그죠? 이렇게 work는 find의 목적어 취급하니까 같이 묶어버리면 되고, 그죠? 그 다음 여기도 보면 have difficulty in ing도 한번 이런 것도 이런 문장도 한번 체크를 해놔 보세요. 이것도 이제 자주 나오는 구조 중에 하나니까 저거는 좀 정리하고 넘어갈게.
얘는 뭐뭐 하느라 애먹다 뜻이야. 그죠? 뭐 이런 뜻이 알겠죠? 뭐뭐 하느라 또 어려움을 겪다. 이런 의미가 된다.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다 보면 전치사 명사는 그냥 다 가로치세요. 전부 다 가로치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것도 그죠? 이런 표현도 알고 넘어가. 이런 것도 그죠? 뭐뭇에 관계없이 이런 뜻입니다. 알겠지? 뭐뭇에 관계없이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뭐 아까 우리가 요건 했었죠. 그죠? 요런 건 했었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치사 to. 여기서 to는 이제 그 to부정사가 아니라 전치사라고 했지, 그지? 그래서 이런 거 ing 형태 이런 거, 그죠? 이런 거에 뭐가 시험 출제 잘 출제가 되냐면, 그죠? 여기에 동사 원형이 오면 안 된다. 알겠지? 그런 게 출제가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죠? 이런 것도 objected to 하면 뭐뭇에 반대하다. 그죠? 이런 것들. 자, 뭐뭐하는데 익숙하다는데 얘는 또 주의할 게, 그죠? 얘랑 또 그죠? 얘는 동사 원형이었고 얘는 ing 형태가 왔죠. 의미가 이제 다르죠. 그죠? 뭐뭐 하는데 쓰이다 또는 사용되다. 얘는 수동태 구조로서, 그지? 사용되다. 이런 의미지만 얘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는 뜻이고, look forward to 같은 경우도 잘 나오죠. 이게 시험에. 그죠? 여기 전치사입니다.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에 동사 원형이 오면 안 된다는 거야. 알겠지? 뭐뭐 하기를 고대하다. 그 다음 밑에 이런 것도 그죠? 이런 것들로 뭐 자주 나오는 구조니까 잘 봐놓고, when it comes to란 것도 그죠? 잘 나오죠. 거 뭐뭇에 관하여. 알겠지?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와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를 이렇게 구분해 놨는데 보면 전치사 뒤에는 명사와 동명사 모두 가능하지만 뒤에 목적어를 바로 올 수 있는 것은 동명사다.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to 부정사나, 그죠? to 부정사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 주로 ing 형태가 붙죠. 그죠? 그럼 얘들이 어떠다? 얘들이 원래 동사였잖아. 그치? 그래서 뭐다? 동사의 성질은 유지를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뒤에는 반드시 목적어가 붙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그래서 가끔 이렇게 시험에 나와. 명사와 동명사 중에 뭘 고르라고 하잖아. 명사와 동명사 중에. 그래서 그러면 뒤에 목적어가 있냐 없냐로 판단하면 돼. 그래서 이게 정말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바로 올 수 있는 것은 동명사이다. 밑에 보세요. 너는 건널 수 없다야. 그 바다를 단지 봐. 여기만 전치사하기 때문에 얘도 올 수 있긴 하겠죠. 그죠? 근데 뭐가 왔어? 얘가 목적어잖아. 그지? observe 대한 목적어잖아. 그 바다를 관찰함으로써 이 뜻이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뭐야? observe의 목적어 역할하니까 이때는, 그죠? 동명사가 오더라. 그래서 뭐 문법적으로는 명사형도 올 수 있지만 뭐다? 만약에 얘가 없다고 하면 얘도 올 수 있겠죠. 그죠? 얘가 오겠지. 얘가 없다고 하면. 그죠? 그죠? 근데 목적어가 붙어버리면 이 동사의 성질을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목적어가 온다 이 얘기야. 그리고 이제 적절한 전치사를 이용해서 동명사를 명사로 바꿀 수 있다. 뭐 knowing the theory, 자, 이론을 아는 거, 그죠? 자, 그래서 이론에 대한 어떤 지식, 뭐 요거는 그냥 말로 바꾸는 거죠. 그죠? 원인을 분석하는 것, 원인의 어떤 분석 이렇게 이건 말로 바꾸는 거니까 뭐 그죠? 그냥 아, 이렇게 쓰일 수도 있다라는 것들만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